제가 요거 진짜 가져가고 싶었거든요. 오. <laughs>
젤리뽀님,
안녕하세요.
오늘은 우리 딸과 함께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.
제가 오늘 왜 왔냐면요. 요새 뽀따쌤이 겨울옷 컨텐츠를 진짜 많이 하셨잖아요. 겨울 뭐 신발이며 옷이며 뽀따쌤 아이템으로 <laughs> 쇼핑백을 채워가러 도착했습니다.
제가 그래가지고 무서워가지고 가장 스탠다드하고 평범한 니트를 <laughs> 입었어요.
아니 어쩐지 오늘 약간 심플하게 입고 계신데 입고 계신 건 안 벗겨가요. 제가 옷장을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잘못 입었어, 잘못 입었어. 입고 있는 건 안 벗겨간다는데 안 뺏기고 싶은 걸 입었어야 되는데. 그러면 옷장을 구경해야 되겠네?
그럼요. 제가 오늘 뽀따쌤 옷장을 젤리뽀님들도 궁금하시죠?
낱낱이?
낱낱이 <laughs> 훔쳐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젤리뽀님 기대해주세요.
여러분, 제가 쇼핑을 진짜 많이 하는데요. 가장 좋아하는 <laughs> 제 최애 쇼핑 장소입니다. 제가 요거 진짜 가져가고 싶었거든요. 인스타그램에서 봤잖아요. 그럼 진짜 엄마가 놔주려고 입힌 <laughs> 미안해. 이렇게 미리 미안해 말만 하고 다 가져가.
이거는 너한테 안 어울릴걸? 이거?
아니야.
어울려?
그럼.
네가 이 6cm를 신는다고?
그럼 굽을 시작하기 귀여운 디자인 얼마나 좋아.
<laughs> 구글 시작하기.
어.
<laughs> 너 엄마 놀리는 거지?
아니, 첫 발도둥 힐로 딱인 것 같아. 엄마 6cm가 이렇게 편할 수가 없네.
<laughs> 얘 왜 이래 오늘. 그 모자는 약간 엄마 스타일 아니야?
엄마 스타일이 내 스타일이고 내 스타일이 엄마 스타일이고. <laughs> 요새 부쩍 엄마 닮았다는 얘기를 제가 진짜 많이 듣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 뽀글이가 모든 모자에 좀 찰떡인 거야.
그 뽀글이는, 저는 뽀글이는 그걸 가져가면 엄마는 없어.
아니 근데 저는 원래 진짜 딱 맞게 입으면은 4, 4보다도 조금 작은 몸통인데 근데 내가 5, 5가 이렇게 멋있는 걸로 봐서는 엄마가 66이 정말 문제 없어.
네가 5 입으려고 엄마 66 입히는 거 아니고? <laughs> 근데 이건 뭐예요? 나머지는 이거 엄마 매일 입는 이너 아니에요? 이너 티?
오.
<laughs> 이제 너무 매일 입으신 것 같아가지고 이제 젤리뽀님들도 다 아시는 옷이 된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만 제가.
<laughs> 그럼 엄마는 또 새로 사야 되네?
그럼요. 또 컨텐츠를 위해 아낌없는 투자를 하시는 우리 뽀따쌤.
<laughs> 나 얘 진짜.
근데 이거는 정말로 저를 주려고 리폼하신 게 정녕 아니신가요? 요새 자라에서 이런 top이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근데 솔직히 아무리 이렇게 그냥 tube top 유행이라고 해도 끈없이 입기는 불안할 때가 있거든요.
어. 그렇지. 맞아. 그래서 엄마가 끈 달았는데 엄마가 애용하려고.
그래서 엄마가 보람있게 내가 애용해.
<laughs> 모자도 갖고 왔어, 근데? 그 모자?
모자가 요거뿐만이 아니라 다 너무 잘 어울려.
어,
큰일 났어, 엄마.
아니, 거기 또 있었어? 세 개?
아니 엄마, 내 두상을 이렇게 예쁘게 나오면 어떡해. 모자가 이렇게 하나같이 잘 어울리게. 요것도 저 뽀글이 코트랑 다 너무 찰떡이더라고요.
그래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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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이쁘긴 하네. 요게 딱이네, 볼캡이. 이제 그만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? 야, 이거는 너 엄마, 이거 집시, 아, 이거 집시는, 아, 이 집시는 엄마가 제일 마음에 든다고 영상에서 얼마나 그거 신고 일로 뛰고 절로 뛰고.
숨겨놨네, 숨겨놨네. 그래서 엄마 그 이심전심이라고 내 맘에도 요게 제일 맘에 드네.
응. 걔를 신으면 갑자기 막 귀여운 춤이 나오지 않니? <laughs> 엄마 생각에 너무 많이 가져간다.
응, 응.
그리고 이건 안 돼. 진짜 이거는 진짜 엄마가 최애로 좋아하는 거야. 기동쌤이랑 훈련이 알지?
이모 겨울 교복인데?
이모 교복이잖아. 근데 너,
원래 교복은 물려주는 거잖아요. <laughs> 이렇게 들어갈 때 물려 있는 거잖아.
아우, 아, 나 진짜, 아, 나 진짜.
늘 알고 있었지만 올해 겨울이 돼서 진짜로 엄마의 안목을 또 새삼 감탄하게 되네요.
응. 너 뺏어가려고 칭찬하는 거지?
아니야. 관리도 엄청 잘 되어 있고 얼마나 퀄리티가 좋은지 모르겠어요.
이거 너가 신어도 이쁠 줄 알아? 이거 안 이쁠 수도 있어.
당연히 예쁘지.
이게? 이게? 너 이거 신어보고 싶었니?
나 너무 신어보고 싶었어.
어때? 어때?
아니 근데 이건 되게 편하구나.
엄청 편해.
얘는 진짜 힐이 아닌 것 같아요.
그 엄마 옷 어디서 사는지 네가 맨날 궁금해했잖아. 이런 거. 너 한번 따라갔지, 근데.
맞아, 맞아.
재밌었지?
엄마 옷은 따라하기 진짜 재밌었어요. 근데 막 저는 솔직히 옷이 너무 많이 쌓여있으면 안 보이는 거예요.
그지, 그지, 그지.
그래서 엄마가 진짜 귀신이세요. 막 슉슉슉슉슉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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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세요 하는데 다 예뻐요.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요.
지원아, 이제 여기는 이제 그만 가져가. 응?
엄마가 리폼을 워낙 기가 막히게 해가지고.
응. 얘가 칭찬할 때마다 나는 칭찬으로 안 들려요. 이것이 과연 칭찬인가?
아니 근데 너무 귀엽잖아, 엄마.
그치?
얼마나 잘 어울리겠어.
아우, 근데 이게 내가 잘못이요, 젤리뽀님. 내가 20대 애들을 홀라당 홀리는 옷을 내가 자꾸 이렇게 리폼을 하니까 20대가 저러잖아.
제가 소중하게 가져가서 예쁘게 입겠사옵니다.
아, 네. 저 가방도 가져가나요?
아, 어떻게 아셨죠? <laughs> 아, 요거는 이게 옆에 DP처럼 잠깐 놨다가 샥 들고 가려고 그랬는데. <laughs>
그러면 너 엄마가 네 거 좋아하는 거 갖고 왔어? 엄마가 갖고 오라 했잖아.
그럼요, 제가 또 이렇게.
근데 너는 그거 엄마 주는 건 아니지. 너는 빌려준다 그랬잖아. 영상을 위해서만.
아니야! 엄마가 입고 싶으면은 좀 입으시다가 제가 다시 회수하러 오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
응, 갖고 와 빨리. 진짜 젤리뽀님 요 뒷골이 땡기네요. 그리고 막 등에서 식은땀이 나네. 빨리 갖고 와. 네 거, 네 거. <laughs> 그 엄마 거 그만 만지고. 응.
사실은 거의 저의 최애템들이에요. 진짜 최애템. 정말 뺏기고 싶지 않은 최애템.
젤리뽀님, 제가 입고 안 줄게요. 가자.
<laughs> 제일 좋아하는 것만 가져왔습니다.
아, 요게. 아유, 얼마나 신어보고 싶었던지.
한번 신어보세요.
그래서 내가 일부러 이 통바지를 입은 거야. 왜 통바지 입었는지 몰랐지?
잘 어울리게.
젤리뽀님, 요걸 신어보고 싶어서 일부러 미리 통바지를 입은 거예요. 얘가 통바지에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. 이게 아주 패셔너블하더라. 너 신은 거 보니까. 그래서 막 진짜 침템이더라. 엄마가 침 발랐어. 너 몰랐지?
<gasps> 너무 귀엽다, 너무 귀엽다.
어때?
귀엽죠, 귀엽죠?
어머! 어머! 젤리뽀님! 이거 신으니까 갑자기 훅 5살 어려 보이는 코디가 됐네. 어때?
좀 20대들 사이에서 어그부츠나 조금 귀여운 동글동글한 라인이 되게 유행인데 또 겨울에 얘는 moonsun이라는 브랜드의 부츠예요.
이거 어디서 산 거지? 지원아? 문선이래요. moonsun. 아, 야, 이름도 무슨 그냥 어떤 언니 이름 같네? 야, 어때? 젤리뽀님.
좀 아니,
아, 이거 해야 되는 걸. 이거 해야 되는 걸. 요.
<laughs> 그곳은 아니에요.
아, 그것은 아니에요? 근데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?
너무 예뻐요.
이렇게 하고 코디를 젤리뽀님 이 뭐지? 초콜릿색하고 이 색하고 너무 예쁘잖아요. 딱 맞는 블랙 폴라티에다가 얘를 입고 요렇게 하면 너무 예쁘겠지? 잘 어울린대. 너 그럼 이거 놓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이건 아, 근데 컬러가 너무 예쁘네요.
어머. 그러게. 어우, 이게, 어우, 통바지 이거 죽이네.
찰떡이다, 찰떡이다.
이게 또 너가 입었는데, 아, 또 이쁘더라고. 이게 디자인이 되게 심플하다.
요새 또 제가 좋아하는 싱글 코트예요.
기동쌤? 효선쌤? 꼭 남자 아빠 코트 같은 거. 아빠 코트. 근데 매력 있지 않아요? 아빠 코트 같아도?
네.
이렇게 큰 걸 네가 입었어?
이거 원래는 이렇게 입으면 조금 귀엽고 이렇게 허리띠로 해서 이렇게 다 묶으면 좀 여성스러워지는 코트예요.
아, 또 여성스럽고. 이런 식으로.
네.
오, 그것도 매력 있네. 이렇게.
네.
저의 첫 번째 허리벨트 코트였답니다.
그러네. 지원이 허리 묶는 거 되게 싫어했는데, 어머, 얘 너 나이 들었다, 얘. 응?
그래서 엄마 옷이 그렇게 좋다니까.
너. <laughs> 지 스타일이 딱 정해져 있었는데 갑자기 25? 이렇게 되면서 확 바뀌더라고요. 그러면서 자꾸 내가 뭐만 입으면 이렇게 째려보고 막 이렇게 침을 막 흘리고. 근데 이거 나름 뭐, 그지? 재밌네. 엄마 스타일은 아니다, 얘, 이건. 어때?
이게 부츠랑 아주 찰떡이에요.
아, 부츠랑 진짜 찰떡이네.
그리고 사실은 저는 그 모자가 이게 너무 귀엽잖아요.
응.
그러니까 조금 멋있는 코트 같은 거를 같이 입으면 좀 뭐랄까 캐주얼한 약간 영한 느낌?
응, 응. 응. 아. 응, 응. 어.
멋있는 코트를 영하게 입을 수 있어요.
어. 아, 이쁘다, 이쁘다. 그지? 야, 근데 이 신발 완전 스타일리시하다. 그지? 신어줄만 하네. 맞아. 이거 봐.
제 또 아직 택도 안 뜯은 새 운동화도
젤리뽀님, 어때요?
정말 갓 나온 신상입니다.
어. 어머, 어머, 어머. 아, 뭐 얘가 이렇게 무슨 저기 자석이 막 있고 신발이 막 어마무지해. 일단 젊어 보이긴 하네. 어?
그쵸?
응.
그리고 저 이 홀이 좀 약간 여성스럽기도 한 것 같아가지고.
응. 와, 근데 나는 뭐 탱크 같다, 야. 엄마는 아닌겨. 응, 내가 이걸 신고 뭐 하겠어. 이건 지원이 취향이네.
그러면 이건 다시 가져갈게요.
이것도 엄마 취향은 아닐세. 이거 젤리뽀님.
몰래 가져갔다가 몰래 가져왔어요.
통바지, 통바지.
되게 유용하더라고요. 또 보세요.
젤리뽀님. 근데 이거 엄마가 언제 샀냐면 30 몇 살 같다.
나 완전 애기 때네.
어어어어. 젤리뽀님. 진짜 지원이 초등학교 한 3, 4학년 때?
거의 유치원 왔다 갔다 하지 않아요?
진짜 어렸을 때 산 건데 이걸 지원이가 아직도 입어요. 근데 예쁘지 않아요? 컬러? 이게 컬러 베리에이션 됐기 때문에 뽀따가 좋아해서 탁 산 거예요. 원단도 울이고. 근데 지원이가 아직까지 입어요.
근데 진짜 신기한 건
엄마가 티는 기가 막히게 고르잖아, 니트는.
그리고 니트가 아직도 너무 관리를 너무 잘 해놓으셔가지고.
그럼 잘 애용해줘서 고마워. 근데 어떻게 나는 갖고 싶은 게 없어.
<laughs>
있다!
아!
<laughs> 발견했다. 너무 예쁘죠? 어머, 이거 맘에 드네. 이거 엄마 거 같으네. 요거 맘에, 요거. 젤리뽀님 이거 좀 보세요. 와우죠? 이 뒤에 보세요. 와우! 와우! 여기.
이것도 뽀따쌤 30대 때.
30대 때.
그래도 제가 빌려간 옷들을 잘 보관하고 있답니다.
그러네.
<laughs>
너도 엄마 닮아서 아주 관리는 끝내주네. 아, 나 요거 입고 싶었는데. 젤리뽀님, 세상에. 가디건이 이렇게 짧아.
어때? 요걸 입고 민소매를 입고 요걸 입고 요걸 딱 하는 거지.
안에 민소매를 입고.
요렇게 딱 하고. 어머, 쬐끔해.
아, 근데 저도 이렇게 얘는 앞을 쳐놓고 여기 이렇게 보이게 입어요.
응. 아, 이건 무조건 예쁘네요.
정말. 가져왔지만 약간 다시 가져가고 싶네요.
아, 요렇게 하고 또 요렇게. 엄마는 요렇게가 마음에 드네요. 요렇게 여기다 놓을까요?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. 아, 이거 마음에 들어요. 얘는 어디서 샀어? 엄청 예쁘네. 젤리뽀님 PPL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. 응.
진짜 내 돈 내산.
응.
아, 여성복 브랜드 중에 The Open Product라는 곳이 있는데 요새 네, 더 오픈 프로덕트.
어려워. 더 오픈. 더 Open Product.
요새 20대에 옷을 좋아하는 여자분들에게 선풍적인 인기를.
젊은 디자이너구나. 그러면 지금 가장 입고 싶은 거를 우리가 하나씩 딱 입고 보여드릴게요. 젤리뽀님.
갈아입고 올게요.
갈아입고 올게요. 이게 해야지. <laughs> 엄마는 초라한 게요.
아니, 많이 가져왔는데 또 엄마 취향에 맞는 게 없었지.
엄마 취향이랑 아주 거리가 동떨어진 걸 네가 갖고 왔잖아. 그러면서 엄마한테 와서는 이만큼. <laughs> 근데 엄마 어때, 지원아?
엄마 너무 귀여워.
그치? 귀엽지? 근데 이게 아유, 지원이가 입었을 때는 엄청 귀엽더니 엄마가 입으니까 어때? 효선쌤, 젤리뽀님? 그래야지 이모가 하나라도 건지지, 젤리뽀님. 어땠어요? 엄마 영상에 초대돼서 나온 게?
오랜만에 이렇게 뽀따TV에서 엄마랑 즐거운 콘텐츠를 함께 할 수 있어서 저한테도 너무 좋은 추억이고 행복한 시간이었고요.
응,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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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응.
선물까지 <laughs> 이렇게 딱 가져가는.
이거 어떡해?
엄마 사랑해.
이거 어떡해? 뭐 이런 느낌. 젤리뽀님 오늘 즐거우셨나요? 원래 딸은 예쁜 도둑이라고 옛날 어머님들이 그랬는데 나이가 25이 되니까 아주 엄마 거를 그냥 침을 다 발라놓네요. <laughs> 젤리뽀님 웃는 게 웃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마지막으로 인사해야지. 사랑하는 우리 젤리뽀님들한테. 응.
네, 젤리부님들 이렇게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.
네, 우리 또 다음에 지원이랑 함께 찍는 영상으로 한 번 더 올게요. 나중에. 네, 젤리뽀님 사랑해요.
구독, 좋아요 버튼 꾹, 요것도 요것도 봐주세요.